돌보거나 도와줄 때 힘이 나고 보람을 느낀 사람이에요. 야, 참, 이 사람 좋다. 근데 이, 이분만 그런 거 아닐 거예요. 아, 내가 누구를 도와주고 내가 누구를 돌봐줄 때 그때 사실은 나한테서 내가 느끼는 보람이 있잖아요. 아, 나 참 좋지. 그런 거예요. 아, 누가 그래요. 인간은 본능적으로 어, 사랑을 받을 때도 행복하지만 그보다 사랑을 줄 때가 훨씬 더 행복하다. 그런 말 하더라고요. 인간은 원래 사실 이타적인 존재래요. 내가 이기적인 존재라고 착각하고 있는데 깊이 들여다보면 내가 사랑을 받을 때도 행복하지만 내가 누구에게 줄 때 그때가 더 행복하다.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대. 예. 그래서 이 사람은 누군가를 돌보거나 도와줄 때 힘이 나고 바람이 이 사람만 그런 거 아니야. 그죠? 다 그렇죠. 죽어가던 화초에 새싹이 나올 때, 아픈 생명이 회복될 때, 누군가의 어려운 상황에서 일어설 때, 그런 순간들이 저를 살리는 것 같았어요. 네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제가 제 자신을 많이 소모하고 있다는 느낌도 들더라고요. 네. 동감이 되시죠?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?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동감이 돼요? 아, 그럴 때가 있죠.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셨지만 우리가 누군가를 돌볼 때에도 나 자신을 계속 버리기만 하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길인지 아니면 스스로를 지키고 회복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필요한 지혜인지 그 경계가 늘 어렵습니다. 선생님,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네. <clears throat> 이런 질문, 이런 문제가 있을 때마다 제가 늘 얘기해요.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? 그걸 성경에서 찾아보면 거기 답이 있을 수 있어요. 네. 예수님이 당신 자신을 내어주신 건 사실이에요. 다 내어줬어요. 그건 우리가 너를 위해서 내가 내줬다고 그렇게도 많이 생각하는데 전 그건 조금 오해 같아요. 예수님이 자기를 누구한테 내어주셨는가? 사람들한테?
그들이 요구하는 거 다 들어주셨어요? 아니야. 예수님은 사람들의 요구를 백 퍼센트 다 들어주지 않으셨어. 어떤 사람이 요구할 때는 가차없이 내쳐버리시기도 하셨어요. 자기를 내어준다는 말을 자칫 오해하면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어. 저 사람이 요구하는 걸 다 들어주는 걸로. 아니에요. 저는 하나님 예수님이 자기를 내어 바쳤다고 하는 건 맞아요. 누구에게? 아버지에게. 아버지한테 바쳤어요. 난 그렇게 생각해요. 십자가도 뭐 우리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죽었다. 그렇게들 설명하지만 그건 설명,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, 예수님은 한 가지 이유야. 아버지. 아버지의 뜻을 저를 통해서 이루십시오. 그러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한다면 피하지 않겠습니다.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말, 나 자신을 바친다면 대상은 오직 한 분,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아버지, 어머니, 그분에게 나를 바쳐야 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. 사람들의 이기적인 욕구를 다 채워준다? 아니에요. 어리석은 짓이죠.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거절할 수가 있어요. 아주, 아주 간단하게 거절할 수가 있어요. 그 성경에도 나왔잖아요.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선생님, 선생님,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상속을 형이 다 차지했습니다. 나도 아들인데 나도 아버지의 상속을 좀 받을 수 있게 그 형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그때 뭐라고 대답했어요? 예수님, 내가 유산, 유산을, 어? 그걸 해결해주는 변호사냐? 아주 간단하게. No. 난 그런 거 해결해 주러 온 사람 아니야. 내가 이 세상에 온 유일한 이유는 아버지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내 삶을 통해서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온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많이 일하시다가 내가 왜 나 자신이 이렇게 한계가 된 것 같고 나를 너무 많이 소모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 때는 잘 봐요. 내가 나에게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게 아닌가. 아, 그러면 그때는 손을 떼야 돼요. 음, 억지는 하나님 법에는 억지란 말은 없습니다. 음, 자연이라는 부분에서 자연 세계를 들여다봐야 그 억지로 없어요. 억지는 없어요. 억지로 피는 꽃 봤어요? 억지로 흘러가는 물 봤습니까? 없어요. 음. 그 우린 그걸 본받아야 돼. 왜냐하면 나도 사실 이 몸만 보면 이건 백 퍼센트 자연이야. 그러니까 자연이니까 자연대로 사는 게 잘 사는 거야. 억지로 부리는 건 무슨 욕심이 작용한 거예요. 나도 과거에 욕심 많이 부렸어요. 그, 그때마다 내가 상처를 입게 되고 깨쳐가는 거예요. 내게, 목, 목, 나, 내 경우에 언제 욕심 부렸나 보니까 이건 내 경우에요. 세상에 이런 목사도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을 때. 그거 참 아주 지독한 유혹이더라고. 나 같은 목사도 있어. <laughs> 그런 걸 보여주고 싶은 거야. 거기에 아주 고약해. 그러니까 이것이 나 자신에게 억지를 부리는 거예요. 하고 싶지 않은 일인데도 막 하는 척하고, 가고 싶지 않은데도 막 가고. 그래. 하나님은 뻔히 보시는, 다 알고 계시는. <clears throat> 교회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이거 팔 것을 해결해야 돼. 이걸 내가 해결해서 아주 근사한 목사란 그런 평가를 받고 싶다. 이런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일을 하다가 좀 힘들다. 뭐가 뭔지 모르겠어 힘들다. 일단 스톱 하고, 그리고 잘 자기를 들여다보고, 어, 그러면 뭐가 나올 거예요. <clears throat> 집사람 여기 앉아있지만 자기가 빵을 굽는데 아주 많이 아주 열심히 굽더라는 거예요. 한참 하다가 누군가가 자기한테 묻더라. 자기 안에서 너 지금 뭐 하고 있냐? 이 빵 내가 굽는 거냐?
그렇지 않잖아. 사실 따지면 내가 말하고 이렇게 말하는 게 이게 내가 말한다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. 여러분이 없으면 이거 못 떠들어. 이 속에 아무것도 없으면 못해. 그건 내 거 아니잖아. 내가 만든 거 아니잖아. 그 임자가 이게 있는데 그래서 누군지 몰라. 그래서 할 수 없어. 우리 하나님이라고 그래. 그분이 하시는 거예요. 빵 내가 굽는 게 아닌데 그거 왜 그렇게 열심히 하냐. 예, 스톱. 그건 나는 하나님 빵집에 알바다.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. 알바하고 주인하고 다르잖아. 예, 나 하나님 빵집에 알바다. 그러니까 아주 편안해지더라는 거죠. 그리고 지나치게 하던 걸 스톱할 수가 있었다. 예. 얘기 좀 할까? 원조 하지 마.
호당이 언니가 궁금해.
그래, 어떤 여자가 <laughs> 표선 아니야. <laughs> 어떤 장터에서 그저 이렇게 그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장바구니 여러 가지 사람들 자기 만든 거 가져와서 팔고 하는 거 그런 거 요새 하잖아. 예. 그걸 하는데 당신도 와서 좀 빵 좀 팔라고 그랬대. 예. 그러니까 됐다. 이번에 가서 빵 좀 팔아야 되겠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하고 빵을 만드는데 만들다 보니까 과로하고 너무 지나치게 해서 그때 스톱하고 보니까 어, 맞아, 내가 하나님, 하나님 빵집에 알바인데 시키는 것만 하지 내가 너무 의욕적으로 할 필요 없겠다. 음, 그렇게 해서 원래 이만큼 만들라 했던 걸 절반쯤 만들어 가지고 갔단 말이야. 그래서 가서 이렇게 보니까 한, 한 사오십 개쯤 되는 빵을 만들어 갔어. 그래서 가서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알바가 또 그 여자가 나를 또 알바로 불러. 그래서 내가 알바에 알바로 따라갔지. 난 뭐 하냐니까 표장, 포장하래, 포장. 빵 포장.
처음엔 뭐 이렇게 하더니 처음에는 뭐 손도 안 오고 그래. 그래서 내가 좀 돌아다니다 와봤더니 쭉 사람들이 막 모여들어서 그래서 부지런히 빵 봉지를 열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빵을 넣어주고 그렇게 했어요. 그래서 한, 한 시간 반 돼가지고 그 가져왔던 빵을 다 팔았어. 다 날라갔어요. 어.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 와서 요새는 저 현금 가지고 거래 안 하잖아. 다 그 카드 가지고 하니까 난 모르는데 뭐 그런 게 있는가 봐. 카드 이렇게 뭐 찍어가지고 하는 게 있는가 봐. 그걸 갖다 놓고 했대. 어떤 사람은 이제 갖다 놓고 이렇게 해서 돈을 입금시키고 나 입금했다는 걸 확인해 주는 사람도 있고 또 뭐 그냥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었던가 보지. 음. 그 어떤 사람은 확인 안 해요. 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. 근데 자기 이제 아이 뭐 다 빵 샀으면 돈 내겠지 생각하고 얼굴 보니까 다 착해 보이고, 어, 그렇게 해서 다 팔고 집에 갔대. 음. 잠자기 전에 궁금한 거예요. 얼마 들어왔는지. 예. 그래서 뚜껑을 열어보니까 한, 한 삼십 개 정도는 들어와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열 개가 안 들어왔단 말이에요. 입금, 일곱 개 들어왔대.
일곱 명, 일곱 명만 들어온 인원이 일곱 명.
아, 그러니까 한 삼십 명이 빵을 사갔는데 일곱 사람이 지불을 한 거야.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된 거야? 그냥 먹고 떨어진 거지. <laughs> 그 생각을, 그걸 알게 되니까 갑자기, 어, 이거 뭐야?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랬대요. 그래서 그러다가 뭐예요? 하고 여쭤봤단 말이죠. 그게 중요해요. 그냥 끝까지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중간에 좋으니까 이렇게 뭐예요? 그 지붕 위에 깽깽이라고 하는 영화 있잖아. 아, 그, 그 영화 정말 좋은 영화예요. 그 주인공, 뭔 일만 있으면 예, 거기에 딱 뭡니까? 아, 그래서 아니 한 삼십 명이 와서 빵을 가지고 왔으면 어 근데 왜 일곱 사람밖에 돈이 안 들었단 말이야. 이 나머지는 뭐가 된 거야? 먹고 떨어졌네. 그러니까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러다가 뭐예요? 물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러시더래. 내가 빵 좀 구워서 몇 사람한테 그냥 주었다. 근데 어쩌란 말이냐?
내가 빵 좀 구워서 몇 사람 그냥 주었다. 그것도 다 내 자식들인데 그 어쩌란 말이야. 네가 뭔데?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 입에서 맞아요. 어머니 빵집이 수지가 맞든 손해가 나든 흥하든 망하든 그 알바가 알바 아니죠. 그랬대. 알바가 알바 아니야. 그 편의점 가게 알바 있잖아. 걔들은 편의점이 잘 되냐 못 되냐 그거 걱정할 이유가 없어. 알바니까. 그래. 그래 내가 그랬어요. 그 여자한테. 그래, 그날은 빵 팔러 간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알바라고 하는 걸 확인시켜 주려고 가신 거야. 넌 책임질 일 없어. 책임진다면 다 내가 져. 너는 너에게 맡겨진 일이나 착실하게 해. 내 알바비나 안 떼먹는다. 그런 거예요. 나에게 맡겨진 일이 뭐야? 아까 얘기하면 닥치는 대로 사람을 사랑하고 사랑을 받고 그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는 거라고 한다면 그렇게 살아라. 그러면 너 입고 먹고 자고 할 의식적 문제는 다 내가 해결해 주마. 그래서 생각지도 않았던, 왜도 생각지 않았던 어떤 걸 툭 건드려서 백만 원 돈을 주시더래. 그런 재미를 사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마음으로 힘들던 육신으로 힘들던 고되다 할 때는 자기를 잘 보시란 말이야. 내가 혹시 엉뚱한 욕심으로 나 자신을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게 아닌가. 혹은 하나님의 뜻과 다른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. 그래서 뭘 이렇게 내 힘이 붙이지 않는, 내 힘이 다 할 수 없는 것까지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걸 좀 잘 봐서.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되면 손을 놓으면 되는 거예요. 예수님은 우리에게 절대 우리에게 과로를 시키지 않습니다. 그걸 걱정하지 마세요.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은 안 주십니다. 다 감당할 수 있으니까 그만하니까 주시는 거예요.
그러지 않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내가 주었다면, 아, 그, 그분이 주신 게 아니라 내가 끌어당긴 거예요. 거의 그래요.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와 함께 동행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순간순간 그분과 함께 경험하고 함께 사는, 그렇게만 산다면 이런 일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마지막 오 번 신앙생활.